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한준호입니다. 아, 저는 오늘 윤희숙 의원의 사퇴 선언 이후에 부친 땅 투기 그리고 내부 정보 이용 의혹들이 확산되고 있는 데 대해서 한 말씀 드리면서 저희가 이런 합리적인 정황들로 바라봤을 때 윤희숙 의원, 당신은 위선자입니다. 이 위선자라는데 저 역시 제 의원직을 걸겠습니다. 윤희숙 의원 부친의 부동산 투기 의혹, 윤 의원의 반성 없는 거짓 해명, 온 가족이 연루된 내부 정보 활용 의혹 등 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한준호입니다. 자, 오늘 저는 윤희숙 의원의 사퇴 선언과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사퇴 선언 이후에 부친 땅의 투기에 대한 의혹들이 점점 불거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내부 정보를 이용한 것이 아닌가라는 의혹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합리적인 정황들을 바라봤을 때 윤희숙 의원, 당신은 위선자입니다. 당신이 위선자라는데 저도 제 의원직을 걸겠습니다. 윤희숙 의원 부친의 부동산 투기 의혹, 윤 의원의 반성 없는 거짓 해명, 온 가족이 연루된 내부 정보 활용 의혹 등 일련의 의혹이 가리키는 것, 이것은 윤희숙 의원이 위선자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국가공무원법 제칠십팔 조의 사에 비위와 관련된 조사 또는 수사 중일 때 공무원의 퇴직을 허용할 수 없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하물며 더 높은 공적 책임 있는 국회의원이 자신의 비위가 드러날 것을 두려워해서 눈물의 사퇴수를 벌이는 것, 이것은 무책임의 극치입니다. 국민께서 주신 준엄한 자리를 그렇게 함부로 박차는 것이 아닙니다. 윤희숙 의원 부친이 매입한 부동산은 이천십삼 년 일월 일 차 경매가 진행 당시에 실제 낙찰가가 예상 낙찰가보다 삼억 사천삼백만 원이나 높고 재매각 당시 낙찰 가격은 감정가 대비 백칠십 퍼센트 이라는 굉장히 인기가 높은 땅이었습니다. 또한 언론 취재에 따르면 윤 의원의 부친이 자주 땅을 보러 내려오면서 세종시에 있는 공무원 딸의 집을 오고 갔다라는 증언도 있습니다. 당시 윤 의원은 케이디아이에 근무하고 있었고 세종시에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부친의 경제활동을 전혀 알지 못했다라고 하는 윤 의원의 발언, 이건 과연 그러면 무슨 해명입니까?
윤 의원의 제부 역시 장인의 세종시 전의면 농지 매입 사실과 관련해서 세종시 산업단지 조성 사업을 전혀 알지 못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윤 의원의 제부는 박근혜 정부 당시 청와대 및 기재부에서 장관 정책보좌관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해명에 설득력이 상당히 떨어지지 않습니까? 수사기관의 조속한 수사를 촉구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케이디아이 재직 시절 이전 기관 특공과 관련해서 어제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억 사천오백만 원의 분양을 받은 특공. 거기에 나는 임차인입니다 연설 이후에 아파트 보유 사실에 비판을 받자 매각을 했던 사실, 당시 시세 차익이 이억을 넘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윤희숙 의원, 당신은 위선자입니다. 윤희숙 의원이 의혹 앞에 떳떳하다면 적극적으로 수사에 협조하고 한 점 의혹이 남지 않도록 국민 앞에 낱낱이 해명을 하십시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